것 같아요.
비행기 타고 가서 베트남 그 사람들을 만나는 만남, 설레이는 만남.
네, 네,
그죠?
예, 예.
여기 그 캐릭터들이 여러분이 나오시잖아요.
네.
제일 좋아하는 favorite 캐릭터는 누구십니까?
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캐릭터로 치자면
응.
여기
덕만이 말고 흐엉 말고 할머니 말고
아,
조연 중에서.
연피야, 네 이름이 뭐더라?
<laughs> 배씨 아저씨 30대인데 70대를 그 배우하시는.
네, 네, 배씨 아저씨.
아, 배씨 아저씨 해보신 적 있습니까?
아니요, 아니요.
연기 해보신 적 없으세요?
네, 저희 지금 덕만이가 배씨 아저씨 했었는데 지금 덕만이 하고 있고 저 친구가 이제 지금 배씨 아저씨 연표가 하고 있는데
아, 네. 아, 네. 그 캐릭터.
되게 마음은 청춘인데 <laughs>
네. 몸이 안 따르고.
네, 몸도 그렇고 항상 그 어떤 이 노인들의 어떤 심정을 많이 좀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맞아요.
그리고
젊으신데 그 역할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대부분 다 이제 충청도, 저희는 충청도 사투리로 공연을 하는데, 예, 그 맛을 그래도 잘 살리는 공연이 아닐까.
음, 구수해요. 따뜻하고. 음,
사실 저희 우금치 공연을 잘 아시는 분들은 우금치 공연 스타일에 대해서 예, 이해를 잘 하시죠. 충청도 사투리에 기반한 이제 공연이니까.
맞아요. 이따가 메리야스 말고 멋진 옷 입고 뵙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